이게 스케줄도 없나? 나가 빨리 어서 안 가?
오늘부터 멜로디의 새 프로듀서 현우군.
예?
모두들 잘 부탁해요. 잘 부탁해.
말도 안 돼요! 아니, 왜 프라이데이 현우가 멜로디 프로듀서를 하냐고요? 이 녀석은 이게 훨씬 어울리네.
역시 진은 대단해.
친한 척하지 마라.
그러니까 진이 널 싫어하지.
날 제일 좋아해.
아니, 그건 아니야.
있다. 힘내, 나라야. 혹시 질투하는 거 아니죠?
에이, 현우 녀석, 난 또 포기할 수밖에 없는 건가? 날 구해줬던 거 고맙다.
너야말로 날 구해줬지. 아무것도 모르던 날 프라이데이로 키워줬잖아. 넌 여전히 나에게 최고의 리더야, 진. 너 걱정돼서 왔지. 어때? 괜찮아? 이 차 타고 가자. 오늘 일정 끝났잖아.
좋은 말 할 때 가라. 어?